자, 오늘 뭐 엠디에스 테크가 자사주 소각, 그리고 이제 오늘은 삼백 퍼센트 무상증자 뉴스를 띄웠습니다. 여기에서 봤죠. 예, 그 뉴스가 나온 걸 봤는데 <clears throat> 제가 이 자리에서 굉장히 좀 망설였어요. 아, 살 자리가 없네. 예, 약간 제가 보는 자리가 없어요. 예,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삼백 퍼센트라는 건 굉장히 달콤한 <laughs> 유혹이죠. 예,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어, 이거를 기다렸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거를 기다렸다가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고서 매수를 들어갔어야 되는데 <laughs> 뇌동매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로 갈 줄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를 한번 깼다 가면은 좀 많이 털고 가지 않을까? <laughs> 이런 시나리오를 짠 거죠. 어. 그럼 여기서 지-, 여기서 들어가질 말았어야죠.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뇌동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 받쳐놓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이제 <laughs> 올라가라, 올라가라. 여기서 들어갔어야지. 여기서. 여기서 들어갔어야 돼요. 예, 여기를 넘어가는 요 자리에서 진입을 했어야지 제가 이런 기준에 대한 손절 기준이 명확하게 서 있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이 뇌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 쫄리죠. 어, 삼백 퍼센트 무상증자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시기상 왜 해필 이때 약간 또 이런 의심도 좀 들었어요. 예, 소심해지는 거죠. 의심하고 자꾸 의심하고 그러다가 이제 올라갈 때마다 팔고, 예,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지나고 보면 되게 소심한 자리는 맞습니다. 예. 애초에 이거 자체가 잘못된 거라서 여기에서 진입했으면은 심리적으로 아, 내가 잘, 내가, 내가 사고 싶은 자리에서 내가 잘 샀다, 약간 이런 마인드라 좀 더 길게 가져가 볼 텐데, 상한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상한가를 갈지 안 갈지는. 예전에는 뭐 무상증자가 솔직히 이백 퍼센트 이렇게만 떠도 상한가 바로 들어갔는데, 얘는 좀 여기에서 매집 기간을 거친 건지 아니면은, 에, 좀 물량을 던지고 있는 건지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자체가, 그래서, 어, 뭐 상한가를 기대하기보다는 그래도 좀 더 오르지 않겠나 했는데, 진입 자체가 뇌동이다 보니까, 에, 많이 버티지 못하고, 어, 기도매매, 뇌동매매, 기도매매, 소심매매 <laughs> 이렇게 삼 종 세트가 한 종목에서 나와버렸네요. 자, 여기서 매집하셨던 분들, 또 여기서 돌파 매매 하셨던 분들, 에, 수익 많이 되셨으리라 봅니다. 저는 소심해서 이만. <laughs> 아, 그러니까 뇌동매매를 하면 안 된다니까.